여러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주 따끈따끈한 코너입니다. 별난 사람들의 별난 이야기, 별난 극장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부산 깡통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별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생활력 강한 아내와요, 배짱이처럼 노래하기 좋아하는 남편의 사연, 어떤 사연인지 지금 만나보시죠.
저희 아내를 소개하겠습니다. 맨날 내 옆에서 26년째 서성거리고 있는 서성자입니다. 이쁘게 생겼죠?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우리 집 큰애 배짱이 정재기입니다.
내가 왜 배짱이 배짱이는?
맨날 노래만 부르니까 배짱이지.
주문이나 받아라, 주문. 5개.
티격태격하다가도 죽이 척척 맞는 환상의 짝꿍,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 갈매기네요.
이 부부를 만나러 간 곳은 바로 부산. 점심때도 지났는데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부부의 가게.
이야.
부산 깡통시장의 명물 비빔당면을 파는 곳인데요.
아, 맛있어요, 저거.
당면에 단출한 고명 몇 가지와 양념을 얹은 것이 전부지만 쫄깃한 면발처럼 끊을 수 없는 매력이 있답니다.
맛있어. 뭐.
시어머니의 뒤를 이어 변함없는 맛을 지켜가는 성자 씨. 23 꽃다운 나이에 뛰어든 고된 시장 생활. 남편 재기 씨는 성자 씨의 든든한 지원군이었습니다.
5,000원 받았습니다. 6,500원이네.
바로 가게 살림을 책임지고 있죠.
자, 몇 분입니까? 네 분 이쪽으로 오십시다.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앉으세요.
야, 비빔당면 정말 별미죠.
그런데 이때
예.
오랜만에 노래 한 곡 해주세요.
노래가 듣고 싶습니까? 손님 노래가 제일 좋잖아. 맞아.
손님과 밀당을.
황당한 주문에도 아랑곳 않고 마이크를 집어듭니다.
아, 작년 한 해 다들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올해는 돈도 많이 쓰고 부자 되시고 코스모스 피어있는
어머나.
뭔가 익숙하시죠?
젊은 고향여
가게 분위기 메이커 재기 씨, 한두 번 불러본 솜씨가 아닌데요.
그러니까요.
안고 바라보았네
옆에 이모님은 개의치 않고 일하세요.
그러니까요. 이곳에선 이미 익숙한 풍경이라고 합니다.
멀어진 나의 고향여.
노래를 부르며 손님들의 흥을 돋우는 것이 재기 씨만의 영업 전략이라고 하네요.
디너쇼네요, 디너쇼.
아, 이거 죽이네.
오늘도 분위기 띄우기 대성공!
이 노래도 잘하니까 음식도 맛있지. 예.
사장님께서 노래까지 불러주시니 평소보다 맛이 한 두세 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사장님이 뭐 최고의 날이네요. 제가 오늘 여기 와서.
갈 때 차에 한번 들으세요. 새해 선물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새해 선물입니다.
이야, 인심 좋게 선물까지 건네는데요.
잭키정 모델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건 무슨 앨범인가요?
참 주문도 참 자주 한다.
예? 아유, 저 CD 내가 해준 거예요.
오. 재기 씨를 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도 있을 정도 아내의 특급 내조로 스타가 됐습니다.
지금 안 하면 이제 더 나이 들면 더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 자기가 굳이 이제 꼭 뭐 노래를 하고 싶다. 안 하면 후회를 한다. 이래 하니까. 그래서 나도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그래 이제 해라고 이렇게 밀어줬는데.
오, 멋지셔라.
안 춘다. 그럼 노래나 하고 듣고 나가라.
<laughs> 아, 손님이 계시건 안 계시건.
아내의 응원에 힘입어 노래 연습에 더욱 매진하는 재기 씨.
갈매기야 갈매기야
손님이 없을 땐 더욱더 열심히 하시죠.
부산한 갈매기야
일단 칼을 뽑아 들었으니 무라도 베겠다는 각오의 재기 씨.
너는 아직
하지만 요즘 들어 일은 뒷전이요. 마이크만 붙들고 사는 남편이 영 못마땅한 아내입니다.
영화 보면은 그 개미와 배짱이 알죠? 아유, 그런 것처럼 진짜 우리 신랑은 완전 배짱이에요. 맨날 노래만 불러요.
아내 맘도 몰라주고 노래만 하던 배짱이 남편 슬쩍 다가와서 한다는 말이?
노래 잘했나?
아이고 참네. 아유, 저리 안 가라.
미안한 마음에 애교를 부려보지만 오히려 역효과.
봐 저리 가.
잘 봐라. 내가 칼 쓰는 걸. 닌 아직 멀었어. 나와라.
뒤늦게 일을 돕겠다고 나서보지만
그래서 손
아유, 잘
칼질에는 영 소질이 없어 보이죠.
아이, 잘 <laughs> 가서 가만히
아니나 다를까
아니 이게 뭐야.
있어봐라, 이거.
아이고 못 산다. 아유, 이 보세요 이거. 아이고, 일을 이중으로 만들어요. 나가 나가 나가. 아이고, 꼴보기 싫어. 가 가.
내가 뭐 가라면 좋지, 뭐.
아, 가마.
<laughs>
아이고, 이게 뭐야.
멋쩍게 웃으며 돌아섭니다.
일일이 다 하려고 하면 이게 일이 더 많아. 이러면 일을 어느 세월 다 해. 좀 도와주면은 내한테 보탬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일을 치고 있으니.
아내에겐 천덕꾸러기 신세지만요.
대목이라고 바쁘네, 예.
밖에선
안녕하세요.
노래나 한 곡 하시려고.
그야말로 인기 만발.
노래 한 곡 해라고.
예.
<laughs> 여기저기서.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똑같은 노래죠. 가던 길도 멈추고 노래하는 재기 씨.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했겠는데요.
그리운 나의 고향여.
함께 노래하는 짧은 시간이 상인들에게는 일할 힘이 된답니다.
아이고 잘한다. 이제
아유, 재기 형님. 아유, 반갑습니다.
재키 형님이 다시 재키 가수님.
아이, 아이, 재키 가수님.
괴로워서
시장통 인기 가수답게 가는 곳마다 노래판이 벌어지는데요.
마신 술이 모조리 모조리
야, 하루에만 라이브를 몇 번 하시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가져가야지.
번듯한 무대는 아니어도요. 노래하는 이 순간 이곳이 재기 씨에겐 최고의 무대입니다.
내가 불러도 잘한다, 야. 나와서 이래 막 상인들하고 친구들하고 노래도 부르고 막 신나게 막 노래 부르면 손님도 오잖아, 이래 막. 활력도 잡아였고 막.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게.
하루 종일 북적이던 골목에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질 무렵 시장에 좋은 재료가 나왔다는 말에 재기 씨가 서둘러 나갈 채비를 합니다.
빨리 태워줄게. 차나 좀 맡겨 뭐.
아이고 참나, 탈 때를 타라 해라. 여기 내가 타면 어? 자전거가 내려앉아.
야, 이제 또 뒷문을 열어줘 다 내렸나 빨리.
온종일 서서 일한 아내 걱정에 아이처럼 고집을 부리고 결국
타봐라 자전거. 이거 너무 보면 못한다. 괜히 다친다.
이야.
성자
어깨 딱
다 봐라.
씨가 못 이긴 척 올라탑니다.
잡아라.
어?
야, 이때 언제 태워지겠네 이런 것 같다.
아내를 태우고 보니 연애할 때 생각이라도 나는 걸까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재기 씨. 주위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이쁜이 우리 성자.
행여 물건을 못 구할까 바삐 채소 가게로 향하는 부부.
바빠갖고 창고에 갔어.
어. 차 꺼내놨어?
그거, 예, 이제 물건이 없어가지고.
물건을요? 왜? 예.
한파가 와가지고 비싸고 이게 막 그래놓으니까 모자라고 이러니까 막 냉장고에 숨겨놓고.
예. 근데 요만 가라, 그럼.
수십 년 쌓은 신뢰 덕분에 좋은 물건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또 어디 갔노?
사장님 오셨어요?
아, 왔는데 어디 갔겠노 또? 내가 못 산다. 이래 오면 같이 가면 되는데 꼭 자기 혼자 또 어디 좀 도망을 잘 가요.
감쪽같이 사라진 남편.
찾아야지 이제.
아니, 자전거까지 팽개치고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답답한 마음에 제작진도 남편을 찾아 나섰는데요.
없다 이제는.
들리시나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익숙한 노랫소리, 남편의 노랫소리를 따라가 보니
마술이 여기 계셨어요? 아, 이거 어찌 찾아왔어요?
마이크 소리가 여기서 들리더라고요.
짐을 젖힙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도 노래 삼매경에 빠진 남편.
한그 드셔볼래요?
죽 한 그릇을 권하는 재기 씨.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몸도 녹일 겸 나란히 앉아 깨죽을 나눠 먹는 담당 PD와 남편.
예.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다.
근데 이래도 되는 걸까요?
참네. 알았다. 참네.
아니, 이 목소리는? 딱 걸리고만 두 사람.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재기 씨는 천연덕스럽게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아니 근데 피디님도 아까 무슨 우리 신랑 찾으러 간다 가더만은 같이 깨죽 먹고 있으면 완전히 공범이잖아요.
아니다.
드시라고 하셔가지고.
뭐 많이 샀네. 그래도.
못 말리는 남편 때문에 바람 잘 날 없는 성자 씨입니다. 그날 저녁 장보기를 마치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온 부부.
밥 갖고 왔는데 어쩔까?
아이고, 반도 가더니 고마워.
바로 시어머니 저녁을 챙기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식사 많이 했어요. 다 먹어야 돼요. 오늘 성자고 그거 대구탕 끓이 나왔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이거 파래김이 참 맛있더라고.
그래요?
이거 김 한 장 사드릴까? 여기에 찰밥에 해가지고 요 간장을 조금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아!
그 어렵다는 고부지간. 하지만 성자 씨는 마치 딸처럼 살뜰하게 시어머니를 챙깁니다.
모녀지간이라도 해도 믿겠죠?
어때, 맛이 어때요?
우리 이미 가져오는 찬밥도 맛있고 다 맛있어. 맛없는 게 없어.
오늘따라 자랑이 너무 한데요.
<laughs> 아니요, 자랑해. 진짜 진짜. 우리 이미가 자는 사람 없어.
깍두기 있잖아.
중풍으로 거동이 불편한 시어머니, 힘든 내색 한 번 없는 성자 씨가 어머니는 늘 고맙습니다.
그게 참 맛있게 익었더라고요. 오늘 김장할 때 같이 했는데 한번 먹어봐요. 제일 맛있게 익었어요. 결혼해가지고 한 1년 만에 이제 우리 아버님이 간암으로 돌아가셨는데요. 그때 이제 그 당시에 그 빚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 가운데 한 10년, 11년 정도 걸렸죠, 어머니. 그 빚 다 갚을 쯤 돼서 이제 어머님이 이제 또 중풍에 오셔가 쓰러지시고 이랬으니까.
사람 좋은 남편 하나 믿고 결혼을 결심한 성자 씨. 어려운 생활이었지만 늘 긍정적인 남편 덕에 서로를 의지하며 지금까지 왔습니다.
우리 며느리 안 얻었으면 어쩌실 뻔했어요?
그래 벌써. 장사도 잘하지. 어? 나한테도 잘하지.
<laughs> 며느리 칭찬이라면 밤을 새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항상 우리 이미가 고마워 죽겠어 난.
아유, 보기 좋아요, 그래도.
이런 얘기를 할 때면 미안함이 사무쳐 벙어리가 되고 마는 남편.
아이고.
차마 표현하지 못한 말들이 가슴에 소복이 쌓이는 밤입니다. 다음 날 아침, 가게 대신 꽃집으로 향하는 재기 씨. 콧노래까지 부르며 꽃을 만지는데요.
오래전부터 이제 꽃가게도 운영하면서 이제 당연히 또 도와가면서 요새는 일거리 할 때 내가 또 노래한다고 바쁘. 그러다
자, 보세요.
이게 참
뾰족한 장미 가시를 도구도 없이 맨손으로 훑어냅니다.
이야.
아유, 아유.
세월의 노하우란 거 이게 요령이고.
와. 17 어린 나이에 생계를 위해 시작한 일이 어느덧 37년.
아, 순식간에 뚝딱이에요?
노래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듯 꽃으로도 행복을 전해온 재기 씨입니다.
달라 보이는데요, 갑자기?
우리 성자 좋아하겠지.
그러니까요.
마음에 맨날 해주고 싶죠. 뭐 근데 뭐 또 일을 하다 보니까는 마음같이 그래 매일 준다는 게 잘 안 되네. 또 이제 우리 처가 받으면 얼마나 기뻐할까. 그 생각 뿐이네. 한편에 행복하고 뭐.
재기 씨는 설레는 마음으로 아내를 위한 두 번째 선물을 준비합니다.
아, 딴 데 갔다.
싱싱한.
바닷가에 살면서도 그 흔한 회 한 번 배 터지게 못 먹인 것이 늘 미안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살 보내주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아내분이 회 좋아하세요?
아, 환장하지, 씨는 뭐. 회하고 내하고 놔두면 내가 안 하고 이것만 쳐다본다, 이거 맨날.
양손은 무겁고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남편의 기대처럼 아내도 기뻐해 줄까요?
젖은 손이 배처럼.
야, 노래도 준비하셨어요.
살며시
그런데 별 반응이 없는 아내.
잡아본 순간.
이 뭐야?
그래요, 바다충.
무릎까지 꿇어보지만 영 시커먼해 보이죠?
이제 또 있지랑 그래가.
그런데 남편이 돌아서자마자 슬며시 미소가 번집니다. 두 번째 선물은 어떨까요?
이게 뭔지 아나? 내가 이거 한다고 자갈치까지 갔다. 자갈치까지. 맛있겠지?
와, 어쩐 일이야?
내가 막 바로 잡은 것 같아. 바로 잡은 거.
이야, 맛있겠어요.
아유, 그런데 오늘따라 젓가락질도 마음대로 안
빨리 먹어라, 떨어진다.
초장 범벅이야.
되네요.
해가 너무 작나? 잠깐 몇 개 더 열어.
못 이기는 척 받아주는 아내 성자씨.
입에서 섞으래.
그래도 맛은 있네.
아이고, 이래 묻히갖고.
고마운 마음에 남편 입에도 회 한 점을 넣어줍니다.
왼수라도 막, 자, 불쌍한 게 쏜다.
엄마 고마워. 잘 먹을게.
서툰 애교도 싫지 않은 날이네요.
맛있지? 앞으로 돈 많이 벌어가 좀 사줘.
내가 항상 니한테 배짱에서 살아도 고맙다. 항상 이해해주고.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사랑 찾아 천리 먼 길.
말보다는 노래가 쉬운 재기 씨. 아내를 향한 마음을 노래에 담아 전해봅니다.
사실 제가 우리 아내를 만나지 않았다면 현재 이 자리에 있는 자체가 아마 힘이 들지 않았겠나. 당신한테는 노래가는 신랑으로서 내가 보여줄게. 고맙다, 성자야.
기왕 이제 자기가 좋다고 노래 시작했으니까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10대 가수 안에 들으면 더 좋겠죠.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노랫말처럼 영원토록 행복하세요.
아유, 두 분 서로 사랑하고 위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네요. 그냥 천생연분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laughs>
저도 꿈이 락스타거든요.
아유, 아유.
예. <laughs> 아내 옆에서 계속 노래를 불러야겠습니다. 잘 봤습니다.